야, 근데 여러분 여기 여자 시청자분들이 뭐 듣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원래 남자들이 원래 감성이 진짜 폭풍해, 폭발해요 진짜로. 원래 남자들이 특히 원래 뭐, 원래 남자는 뭐, 아, 뭐, 세, 뭐, 뭐, 뭐 태어나서 세 번 운다 그런 말 있잖아요. 원래 남자들이 원래 자기 방에 이렇게 꽉 티슈가 이렇게 있는 이유가, 물티슈가 이렇게 있는 이유가 뭐냐? 남자들이 원래 밤에 감수성이 풍부해서 혼자 자주 울어요. 진짜 <laughs> 삼만 번 태어나서 삼만 삼만 번 씨발 태어나서 삼만 번 그래서 남자들이 그렇게 많이 울어요. 그래서 새벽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닦아 뭐, 뭐 닦아요. 응? 그렇잖아요. 남자들이 그래서 한번 태어나서 남자는 태어나서 삼만 번 운다. 아, 존나 웃기네.